굉장히 길고 어 아주 어떻게 생각하면 약간 장황할 수 있는데 그게 핵심적인 내용들로 잘 요약해서 이렇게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잖아요. 3위 하나님의 그 창작품이기 때문에 작가의 그, 그 존재와 속성이 그냥 드러내는 그 창작품이 되는 거죠. 늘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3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3위 그 하나님 간의 사랑과 존경과 그 목표, 그런 것들을 그 반영한 창조물. 그것과 관련 없는 혼인이라는 것은 참 허망한 혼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첫 창조 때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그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드러낼 수 있는 관계로 세우셨는데, 뭐 요즘은 뭐, 동성애는 뭐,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이런 혼인들이 있기도 하고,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런 혼인이 되고, 또 뭐, 이제 신자라, 신자라면 불신자하고도 사실은 혼인할 수 없는 그런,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이제, 이제, 성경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 같은 경우 보면, 특별한 케이스죠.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의 상황을 하나님과 결혼한 이스라엘의 상황을 그 내다볼 수 있도록 선지적 행동을 하게 하신 거잖아요. 음탕한 고멜과 혼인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특별한 경우고 초창조 때 목표한 것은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간이 아담과 아담이 그, 하와의 타락에 동조하지 않았으면 좀더 달라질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동조해버렸어요. 그것도 정사죠, 그게. 정. 그것밖에는 할 말이 없다고 뒷부분에 나와요. 그정 때문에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같이. 분명히 자기는 직접 계시를 받은 사람이고, 나가, 하나님의 그 형상과 하나님의 목표, 존재, 그, 속성과 그 목표를 나타낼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그, 걸선악과를 범함으로 타락했는데, 거기에 그냥 같이 넘어가버린. 그렇게 아니했으면 또 달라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돼버리고 말아. 아무튼, 그래서 그리 스도 안에서 회복한다고 하는 것도 사실은 초창조 때 목표한 것, 그리고 초창조에서 이제 충만하게 그 목표한 것들 존재에 있어서나 그 사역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재창조가 있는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조된 남자나 여자는 이런 관계를 그 다시 이루면서 그 이제 그런 그런 경우에는. 또뭐둘다 이제 민저 혼인하기 전에 이제 그런 각성이 생기면 그것대로 이렇게 그런 사람을 만나서 그, 그야말로 이제 그 사랑하고 존경할 만한 대상을 찾아서 한 발이라도 앞선 존재를 찾아서 그리고 혼인해서 그 하나님의 지으신 목적을 쫓아서 살아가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죠. 내가 혼인, 그냥 못 모르고 혼인했는데. 이제, 나중에 내가 먼저 예수를 믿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라도, 그, 그 사람부터라도, 이제, 하나님의 속성과, 그, 하나님의 목표, 창조 목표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그게 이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거잖아요. 아, 하나님과 남편이 되신 그리, 그리와 아버지 대신 하나님과 남편 대신 그리스도와 이제 성신으로 이렇게 하나가 돼가지고 그것을 누려가는 존재로서 그 그게 이제 의로운 삶이 돼 그런 사람들의 삶이라는 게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그리스도 안에 그세 가지 그그 그 함이 돼 있는 그런 복을 누리 복을 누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목표하신 대로. 나아가는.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도, 이 자신은 선으로 악을 이겨가면서 그 일을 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신자였다고 여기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택했으면, 이거는 참, 아, 어, 자기 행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해야 되겠죠. 신자로서 행해야 될 일을 전혀 못한 것이니까, 그, 회개해야 될 것이. 그리고, 이제 그러면 거기서부터 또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누려가야 돼. 근데 이제 악한 권세, 여자일 경우 남편이 악한 권세를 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래도 거기에 일반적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불신자들을 대하시는 그런 심정으로 저기 따뜻하게 대해 주고 기회를 주고 이제 기회를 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나누려고 해야 지그 그것이 아니면 그 존재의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존재 이유가 없고 그 사람의 혼인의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아닙니다. 여기, 저기, 요약한 부분에는 사실 그 진리를 위해서 헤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내용이 빠졌는데, 그 아마 이면적으로 그렇게 다 함유해서 적적인 면으로 얘기하느라고 그렇게 한 건데, 그런 거예요. 정, 하나님의 법과 세상 법이 충돌하면 그 진리를 위해서 포기할 수도 있어요, 가정을. 그거는 이제 특별한 경우. 하나님 그것도 이제 내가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과 이 이름을 위해서, 이름 그리고 나라와 권세를 위해서 그 일을 해야 하는 거 그냥 타협이라는 건 없다. 타협하고 살 수는 없다. 이게 그러니까 타협을 하는 거는 내가 기다리는 거죠. 주님이 나를 향해서 기다리시고. 나를 하나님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나를 정결한 처녀와 같이 여겨 주셔서 혼인케 하신 그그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그 기억하고 이제 기다리면서 그것을 펼쳐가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그건 타협은 아니죠. 근데 이제 그냥 싸우기 싫으니까 저기 여러 가지 복잡하고 어지러 그런 깨진 관계가 되면 너무 어지러운 관계가 되고, 인생이 자체가 힘드니까 타협을 한다? 그거는 진짜 이게 불신앙이 됩니다. 철저히 불신앙이 됩니다. 신앙인의 불신앙이 됩니다. 아무튼, 사람은 하나님의 그 존재의 어떠함, 속성의 어떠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시음을 받았습니다. 주님은 3위 하나님으로 계신 분이시고, 그, 개인으로서는 그걸 결코 드러낼수 없다. 이제, 왜 성경에 보면, 그, 혼인 안에도 되는 사명이 있는 사람이 있죠. 뭐, 이제, 바울 같은 경우가 그런데, 천국을 위해서 고자가 된 사람도 있기도 하다고 했는데, 이제, 그런 경우를 빼놓고는 사실은, 다, 아, 통상적으로는, 그, 그, 혼인을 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야 돼. 그것도 안 되는데, 그런 은사도 없는데 그런 일을 하면, 이제, 로마 캐토릭의그 신부들 억지로, 수녀들 억지로 혼인 아내에게 해가지고 나타나는 부작용이 나타나는 거죠. 예? 네? 육체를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 없어요. <laughs> 타락한 인생은 육체를 제어할 아무리 그 제어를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게 육체예요. 그러니까 그 그런 은사가 없는 사람 있는 사람 혼자 살아갈만 되는 그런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빼놓고는 이제 합력해서. 주님의 어떠하심을 나타내고, 주님이 그 목표하시는 일을 이루어야 돼요. 주님이 목표하시는 일은 주님은 완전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잖아요. 거기에 뭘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를 위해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 안에 우리를 넣으신 거예요. 그걸 통해서 영광을 받기로 기뻐하신 거예요. 그 경륜을 경영을 세우신 거죠. 그러니까 그 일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당연히 그 일을 해야 돼요. 개인의 행복, 개인의 행복을 위한 가정, 가정의 이제 개인의 완성을 위한 가정, 그런 건없다입니 삼위 하나님의 얻어 아심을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둘이 한 몸을 나타내는 것도 사실 주님과 하나됨을 가시적으로 확인하고 살아가는. 진짜. 주님이 주신 사랑과 주님이 사, 주신 은혜로 서로 하나가 돼서 살아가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존재의 본질을 드러내는 게 인생의 목표고, 그, 그런, 그, 그 일을 위해서 돕는 배필이 필요한 거예요. 저기 하와가 돕는 배필로 지음을 받았다고 했는데 시편에 보면 여호와가 우리를 돕는 자가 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돕는다는 그 의미가 뭐 어떤 의미냐 하면 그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잘 드러내는 일을 그 협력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한 인생으로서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모든 저 인내와 수고와 희생과 헌신을 다 하는 거죠. 그게 돕는 배필이에요. <laughs> 그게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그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조금 수련이 돼가지고 좋은 가정에서 태어나서 아, 남편을 높이고 아내를 사랑하고 이런 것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일반의 종을 많이 받아가지고, 근데 그렇게 일반의 종을 받아서 누려서 그그 그 열매가 하나님 나라 열매가 되느냐? 그거는 아닌 거예요. 그거는 안 된다. 그러니까 철저히 내게서부터 나올 것은 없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과. 은혜를 가지고 서로 돕는 자가 돼서 이제 하나님의 존재의 본질과 그 목표를 드러내는 것. 드러내도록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를 교육할 때도 그런 그 일, 그일 하도록 독립적인 존재가 돼서 그런 사람을 만나서 혼이 나서 그런 복을 누려갈 수 있도록. 그게 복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에, 본질을 누려가고 하나님의 창조의 목표를 이어갈수 있도록 돕는 게 진짜, 진짜 이게 사람의 존재 이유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이것 외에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이것 외에는 혼인의 부재 이것이 있어야만 혼인이 정당하다. 혼인이 정당하다. <laughs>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음, 교회가 그러니까 교회가 가는 길이 길의 부부의 목표도 있는 거예요. 교회 한 분자로서 어, 먼저 부름을 받잖아요. 대체적으로 그러면 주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서 교회에 속한 자로서 혼인을 하는 거죠 그걸 같이 할 사람, 같이 그리토, 머리 대신 그리토를 높이고 나타낼 사람, 그 사랑을 나타내고, 그 영광을 나타낼 그런 사람을 찾아야 하는. 음. 그러니까, 그, 교회를 떠난 부부의 그, 부부 간의 노력과 서로 연락, 행복, 이런 것은 의미가 없 교회 안에서 교회가 큰큰 공통 분모예요. 교회가 큰 공통 분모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이 교회 핵이 되는 가정이 그 안에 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일을 목표로 하지 않는 화평이나 안위나 행복이나 쾌락이나 그게 다 의미가 없다. 그걸 위해서 서로 그, 그그리도 안에서의 완성된 삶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님 나라 갈 때는 가정제도가 없어지잖아요. 우리 그리도의 목민 교회 아로서 존재하는 거지. 그게 최종 목표잖아요. 상대가 그 일을 잘할수 있도록 서로 돕는 자가 되고, 그걸 통해서 삼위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드러내고, 그리도와에게 받은 사랑을 다 나타낸 심리학 얘기를 가끔 얘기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보면 다 이제 아담 안에서 타락한 존재들로서 각 가정과 각 나라와 각 민족과 그각 족속에 속한 존재로 태어나잖아요. 태어났으면 그 나라, 그 족속, 그 가정, 그, 그, 그 시족, 그 가정, 그, 그 나름의 특, 성적인 것들을 다 안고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 또 안에서 변화 돼 가는 과정 속에서도 그거는 여전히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주간에 야곱의 생애를 봤잖아요. 야곱이 얼마나 태어날 때부터 속이는 자로 태어나가지고, 얼마나 그 행보를 보면, 그, 하나, 그러니까, 그 불, 하나님의 장자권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 속여서 취했고, 그것 때문에 결국 일생 속임을 당하는 삶을 살아. 그, 라, 라바는 더한 존재거든. 그, 그, 아주 고수라고 그런 표현을 썼는데, 진짜, 진짜 한참 고수예요, 라바는. 나중에 그, 그런 걸 겪으면서 또 광야에서 주님과의 소통 가운데 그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그 자신을 이제 갱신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사람의 괴로는 뭘 하나 유지할 수 있는 게 없구나. 하나님의 약속만 바라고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정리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과정도 이제 하나님 간섭하셔서 결과를 내셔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지혜를 써도 그틀 안에서 지혜를 써서 나중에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잖아요. 근데 그게 비단 야곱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다. 해요. 우리가 각각 그런 존재들로, 각 그런, 그렇게 기가 막힌 그, 진짜, 자, 칼빈이 얘기했지만, 인간, 인간은 다 거짓말 공장이라고. 우상 공장이고, 거짓말 공장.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사실은. 입만 열면. 그게, 그게 야곱만 그런 게 아니고, 내 모습이에요. 그내 모습이라고 알 때, 그 주님의 언약의 은혜에 들어오는 거예요. 나는 괜찮은 사람인 줄 알면, 끝까지, 그 이제, 은혜를 못 누립니다. 괜찮아지는. 이게 성, 상대를 바라볼 때도 그렇게 바라봐야지. 그렇게 바라보고 그, 그 주님의 인도를 받기를 바라고 돕는 자로서 지, 지 하나님의 계시에 먼저 접촉한 자로서 계시의 어떠함, 그 계시를 받은 목적의 어떠함을 자기 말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내야 될거 그런 걸 이제 자기도 하나씩 하나씩 고쳐가면서 다른 사람도 그, 그, 그틀 안으로 들어와서 같이 누리도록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그 가정이 이제 뭐 이제 가정을 이루어도뭐 많이 살면 뭐한 70년? 뭐한 100살까지 20대 중반에 혼인해가지고 100살까지 살았, 같이 살았다 그러면 75년은 같이 사, 산 거겠지. 많이 살아봐야 그래요. 그 뒤에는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서 하나님과 하나가 돼서 하나님이 목표하셨던 그그 그 완성된 이 하나님의 형상의 모습을 드러낼 건데 이 저기 이 역사의 시공간 속에서 그 받은 사랑과 은혜를 펼쳐가면서 자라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때까지 자라 그렇게 해야지. 그게 빛을 먼저 받은 사람으로서 가정 선지자 역할도 하고, 가정의 왕으로서의 역할도 하고, 제사장으로서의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님 앞에 가서 그, 그것이 완성, 영화된 존재로서 완전한 관계를 누려가야지. 그것이, 그것이 그런 궤도 속에 있는 그런 삶, 개인의 삶, 그런 궤도 속에 있는 가정의 삶. 이게 안되면 이건 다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안 돼. 그건 개인의 존재도 하나님 앞에서 부재한 거고 혼인의 존재도 혼인의 그 제도도 부재한 거예요 진짜 이게 하나님의 그 가르치심이 명료하고 확실한데 이거를 붙잡고 어떻게든지 이거를 하나님의 허락하신 시공간 속에서 누려가고 살아가려고 해야지. 우리가 이제 지난주 주일 강설 때도 봤지만 그그 그 교회의 참 모습이지 않아요 그게 예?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떡을 떼고 기도하고 찬미하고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근데 내가 여기서 욕심을 부리고 개인적인 사심이 이시 살면 개인의 신앙인의 삶 개인의 그리스도인의 삶도 없는 거고 또 교회 가정을 그렇게 이루고 살면 그 사람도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 교회 길 길에 여기 아주 교회 가는 길에 부부의 목표도 있다. 아주. 개인의 목표뿐만이 아니라 부부의 목표도 있다. 혼인은, 어, 모든 것의 완성을 향한, 만물을 완성케 하는 일을, 만물을 통일케 하는 일을 위한 시작이다. 그걸 위해서 서로 인내하고, 사랑하고, 존경하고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신 속에. 그걸 가볍게 여기고 함부로 하고 하면 이제 그 대가는 신문대로 거두게 되죠. 사역자와 성도와의 관계도 그렇고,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도 그래요. 우리가 제한적으로 지금 이렇게, 뭐 지금 박해받는 시기가 아니니까, 이렇게 이제 같이 공동체로 모여서 예배를 드려요. 박해받는 시기가 되면, 시하 무덤에라도 들어가서 그 일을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교제하고, 예, 증거하는 일을 해야. 이게 그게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는 거지. 개인과 가정과 교회 이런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하나님의 도움 받은 자로서 그 존재의 본질과 속성과 목표를 잘 드러내. 그게 이제 개인의 도리 신앙 도리일 뿐만 아니라 혼인의 신앙 도리가 되는 거. 그리고 교회 목 교회 에, 그 <laughs> 궁극적으로는 교회의 목표도 되고 그다 하나님의 경영의 완성도 되는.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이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으면, 이런 모든 것은 헛거다. 오늘은 개괄적으로 이렇게, 이런